자살가게. 장 퇼레 지음. 출판사 도서출판 열림원. 이곳은 장밋빛 화사한 햇살 한 올 스며들지 않는 조그만 가게. 창이라곤 출입문 바로 왼쪽에 하나뿐인데 그나마 깔때기 모양의 종이봉투들과 판지 상자들이 잔뜩 쌓여 있어 가려진 상태고 빗장에는 석판이 한 장 매달려 있다. 천장의 네온 불빛 아래 어느 늙은 부인이 회색 유모차 속 아기에게 다가간다. 아이고, 애가 웃네. 그러자 창가 금정등록기 앞에 앉아 계산에 열중하던 보다 젊은 여자가 발끈한다. 제 아들 녀석이 웃다뇨. 설마요. 웃는 게 아닐 겁니다. 아마 입가 주름이겠죠. 걔가 왜 웃겠어요? 그러고는 다시 계산에 몰두하자 늙은 여자 손님은 덮개를 젖힌 유모차 주위를 천천히 돌며 살펴본다. 지팡이를 짚느라 걸음걸이가 엉거주춤 부자연스럽다. 백내장으로 시야가 부연, 흐리멍덩 안쓰러운 다 죽어가는 눈빛으로 다시 노파가 입을 연다. 아무래도 웃는 것 같은데. 그럴 리가요. 튀바슈 가문 사람은 결코 웃지 않는걸요? 아기 엄마는 얼른 계산대 너머로 몸을 내밀어 확인해 보더니 바짝 고개를 들고 가느다란 목을 쭉 뽑으며 소리쳐 부른다. 미시마! 이리 좀 나와봐요. 그와 동시에 바닥의 뚜껑문이 입처럼 빠끔히 열리면서 글자 그대로 대머리 하나가 불쑥 나타난다. 뭐야, 무슨 일인데? 지하실에서 나온 미시마 튀바슈가 안고 있던 시멘트 부대를 타일 바닥에 내려놓는 동안 아내의 설명이 이어진다. 손님께서 자꾸 알랑이 웃는다고 하시네요. 아, 미크레스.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옷소매에 묻은 시멘트 가루를 툭툭 털며 아기에게 다가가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찬찬히 살펴보더니 사내는 진단을 내린다. 틀림없이 배앓이를 하는 거야. 흔히 그러면 입가주름이 이런 식으로 생기거든. 그러면서 두 손을 나란히 수평으로 움직여 얼굴에 주름 생기는 시늉을 해보인다. 간혹 웃는 걸로 착각하기도 하지만 실은 인상을 찌푸리는 거지. 사내는 유모차 덮개 아래로 손을 쑥 집어넣으면서 노파더러 보라고 한다. 이것 보십시오. 내가 얘 입가를 턱 쪽으로 쓱 미니까 어때요? 더 이상 웃지 않죠? 위에 애들이 다 그렇듯이 얘도 태어날 때부터 한인상 한답니다. 어디 놔보세요. 사내가 그대로 하자 손님은 금세 이렇게 소리친다. 아, 거봐요. 웃잖아요. 순간 미시마 튀바슈는 떡하니 버티듯 허리를 곧추 세우고는 역정을 낸다. 그나저나 댁은 원하는 게 뭐요? 목매달 밧줄 하나. 지금 사시는 곳 청장은 높은가요? 잘 몰라요? 그럼 이걸 가져가 보시죠. 2미터 정도면 충분할 거에다. 사내는 선반에서 삼으로 꼰 밧줄을 하나 꺼내는 동안에도 계속 이죽거린다. 매듭은 미리 다 돼 있습니다. 그냥 머리만 집어넣으면 돼요. 부인은 값을 지불하면서도 유모차 쪽을 돌아보며 중얼거린다. 웃고 있는 아이를 보면 왠지 마음이 푸근해진다니까. 아, 그래요, 그래. 어련하시겠소. 자, 자, 어서 집으로 돌아가기나 해요. 가서 지금 당장 실행에 옮기는 게 좋겠구려. 미시마가 으르렁대자 잔뜩 풀죽은 노파는 어깨에 밧줄을 감아 걸친 채 음산한 하늘 아래로 걸어나간다. 그제야 주인은 가게 안으로 획 돌아서며 내뱉는다. 휴, 속이 다 시원하네. 저 할망구 괜히 지랄이야. 웃긴 누가 웃는다고 그래.
그런데 저 혼자 흔들거리고 있는 유모차 옆에 웬일인지 아기 엄마가 멍하니 붙어서 서 있다. 끽끽거리는 용수철 소리가 들리는 가운데 유모차 안에서는 아기의 옹알이에 섞여 가끔 터지는 웃음소리가 새어나오고 있다. 그 양옆 아기 부모는 기겁한 얼굴로 서로를 마주보고 서 있다. 맙소사.
알랑! 도대체 몇 번을 말해야 하는 거니? 우리 가게에서 나가는 사람들한테는 안녕히 가세요 라는 평범한 인사는 하는 게 아니야. 명복을 빕니다 라고 아예 작별 인사를 해야지. 대체 언제가 돼야 알아들을래?
위크레스 튀바슈는 웬 종이를 한 장 움켜쥔 두 손을 뒷짐진 채 화가 머리 끝까지 치밀어 있다. 부아를 참지 못해 부들부들 떠는 손 안에서 반쯤 구겨진 종이가 위태롭게 흔들리고 있다. 반바지 차림으로 코앞에 서서 해맑은 얼굴로 올려다보는 막내를 그녀는 엄한 표정으로 굽어보며 온갖 설교를 늘어놓고 있다.
그리고 사람들이 들어올 때 이따위로 흥얼거리지 말란 말이다. 봉주르. 그냥 우울하게 재수 온 붙은 날입니다, 마담 하던지 앞이 캄캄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 무슈 하란 말이야. 그리고 제발 웃지 좀 말라고. 손님들 죄다 도망가게 만들고 싶어서 그러냐? 그렇게 동그란 눈알 굴려가며 알량대면서 사람들 맞이하는 건 도대체 어디서 배워먹은 버릇이냐고. 손님들이 네 없는 얼굴이나 보려고 여기 오는 줄 아니? 정말이지 점점 봐줄 수가 없어. 아주 얼굴에 무슨 기구를 채우든가 수술이라도 해버려야지 원.
신장 1m 60cm에 40kg대를 꽉 채우는 몸무게의 소유자 튀바슈 부인은 여간 화가 난 상태가 아니다. 다소 짧은 듯한 밤색 머리카락을 귀 뒤로 말끔히 쓸어 넘겼는데 이마 한가운데 비스듬히 뭉친 머리타래가 유난히 봉긋 솟아난 모습이다. 그런가 하면 알랑의 금빛 곱슬머리는 고래고래 악을 쓰는 엄마 앞에서 마치 선풍기 바람이라도 맞는 듯 나풀거리고 있다. 튀바슈 부인은 뒷짐진 채 숨기고 있던 종이장을 쓱 내밀며 또 다그친다.
그리고 너, 유치원에서 가져온 이 그림은 또 뭐냐? 그녀는 종이를 쥔 손을 쭉 뻗은 채 다른 손 검지손가락으로 그림을 여기저기를 거칠게 짚어대면서 계속 떠들어댄다.
길이 꼬불꼬불 가 닿는 곳에 창문하고 문하고 활짝 열린 집이 한 채 있고 그 뒤로는 화사한 햇살이 내비치는 푸른 하늘이라니. 네 녀석 풍경 속에는 공해물질도 구름도 한 점 없단 말이냐? 우리 머리 위에 아시아의 병균 섞인 똥이나 잔뜩 싸대는 철새들은 다 어디 간 거야? 방사선이랄지 테러리스트들이 터트리는 폭탄들은 다 어디 있는 거냐고. 그림이 완전 비현실적이지 않니? 뱅상이나 마릴린이 네 나이 때 그린 그림들 좀 본받으란 말이다. 그러면서 위크레스는 금빛 반짝거리는 유리병들이 즐비하게 늘어선 진열대를 따라 치맛자락을 휘날리며 걸어간다. 깡마른 체격의 15살 먹은 뱅상은 머리를 온통 붕대로 칭칭 감은 채 손톱을 잘근잘근 씹으면서 입술을 깨물고 12살의 약간 통통한 몸집의 마릴린은 등받이 없는 걸상 위에 맥없는 몸뚱아리를 잔뜩 웅크리고 앉아 세상을 집어삼킬 듯 하품이다. 드디어 미시마가 철제 셔터를 내리고 네온관 몇 개를 소등한다. 아이들 엄마는 금점 등록기 밑에 서랍을 열고 주문 접수장에서 두 장의 종이를 꺼내 펼친다. 자, 여기 마릴린이 그린 걸 좀 봐라. 얼마나 우중충한지. 그리고 이건 뱅상이 그린 거다. 벽돌 벽 앞에 이 쇠창살을 좀 보란 말이야. 난 이런 그림이 마음에 든다. 정말이지 인생에 관해 뭔가 대단한 걸 깨달은 아이의 마음이 느껴지지 않니? 한시라도 붕대를 감지 않으면 머리가 터질 거라고 굳게 믿는 한 가엾은 식욕부진증 환자 아이의 지독한 두통이 고스란히 전해져 와. 아, 얘야말로 우리 가문의 진정한 예술가, 우리의 반 고흐란 말이다. 얘 피 속에는 다름 아닌 자살의 넋이 흐르고 있어. 진정한 튀바슈의 피를 가진 자손이라고 할 수 있지. 근데 알랑 너는... 엄마가 그런 식으로 자기를 한껏 띄워주는 동안 뱅상은 엄지손가락을 입에 문 채 저를 낳아준 여인의 아랫배에 바싹 붙으며 중얼거린다.
이 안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엄마. 그래, 안다. 여자는 벨포 붕대로 감은 뱅상의 머리를 어루만지면서 그렇게 말하더니 또 다시 알랑의 그림을 꼬치꼬치 물고 늘어진다. 여기 이 다리 긴 계집 아이는 또 뭐니? 집 앞에서 얼쩡거리는 얘 말이다. 마릴린이에요. 6살 배기 아이의 대답에 어깨를 잔뜩 움츠리고 있던 튀바슈 가문의 따님이 천천히 고개를 든다. 머리카락이 거의 다 가린 거나 다름없는 그 얼굴. 엄마가 발끈하자 콧방울만 발갛게 달아오른다. 근데 왜 얘를 이렇게 특별하고 예쁘게 만들어 놓은 거야? 허구한 날 자신이 쓸모없고 못생겼다고 투덜거리는 거. 넌 듣지 못했니? 제가 보기엔 예쁜걸요? 순간 마릴린은 양 손바닥으로 귀를 꽉 막고 의자에서 훌쩍 뛰어내리더니 비명을 질러대며 가게 구석으로 달려가 아파트로 향하는 계단을 정신없이 기어오른다. 잘하는 짓이다. 녀석이 이제 제 누나를 다 울리는구만. 튀바슈 부인이 고래고래 악을 쓰는 동안 튀바슈 씨는 상점 안을 비추는 남은 네온관을 마저 소등한다. 그렇게 안토니우스의 죽음을 애도한 다음 이집트 여왕은 화관을 머리에 두르고 목욕 준비를 하였단다. 엄마는 마릴린의 침대에 걸터 앉아 클레오파트라의 자살 이야기를 자장가 대신 들려준다. 목욕을 한 뒤 여왕은 식탁에 앉아 풍성한 식사를 했지. 그때 한 사내가 클레오파트라에게 바칠 바구니를 가지고 나타났어. 근위병들은 사내를 붙잡고 바구니 안에 무엇이 들었는지 물었단다. 사내는 바구니 뚜껑을 열고 잎사귀를 헤쳐서 안에 가득 든 무화과를 직접 보여주었지. 탐스럽게 무르익은 과실 모양에 근위병들은 감탄을 금치 못하고 사내는 조용히 웃으면서 하나쯤 먹어보라고 권했어. 그제야 확실히 안심한 근위병들은 사내를 바구니와 함께 궁전 안으로 들여보냈지.
마릴린은 똑바로 누운 채 붉게 충혈된 눈을 들어 천장을 바라보면서 엄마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듣고 있었다. 점심 식사를 마친 클레오파트라는 미리 내용을 적어 봉인까지 해둔 서판을 꺼내서 사람을 시켜 옥타비아누스에게 보냈단다. 그런 다음 하녀 한 명만 놔두고 모든 사람을 내보낸 뒤 문을 닫았지. 마릴린의 눈꺼풀이 무거워지면서 숨소리도 점차 차분해진다. 한편 서판의 봉인을 뜯고 그 안의 내용을 읽은 옥타비아누스는 클레오파트라가 방금 무슨 짓을 했는지 금방 알 수 있었단다. 다름 아니라 자기 몸을 안토니우스와 함께 매장해달라고 애원하는 내용이었거든. 옥타비아누스는 당장 한걸음에 내달려 그녀를 구할 생각도 했지만 그보다 먼저 사람들을 보내 어떻게 된 건지 확인해 보도록 지시했지. 비극은 무척이나 빠르게 벌어졌단다. 헐레벌떡 도착한 사람들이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 근위병들을 제치고 궁정문을 열어젖히자 여왕의 복장을 한 클레오파트라의 싸늘한 시신만 황금 침상 위에 덩그러니 놓여 있었으니 말이야. 이라스라 불리는 하녀가 홀로 죽은 여왕 머리에 왕관을 씌우려 애쓰고 있었지. 사람들 중 하나가 펄쩍 뛰며 외쳤어. 이라스, 대체 이게 어찌된 일이더냐? 그러자 이라스는 이렇게 말했단다. 수많은 왕들의 뒤를 잇는 여왕다운 모습이셨습니다. 무화과와 함께 바구니 속에는 독사가 한 마리 도사리고 있었던 거야. 클레오파트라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독사한테 물릴 수 있도록 일부러 그놈을 과일들 밑에 숨겨서 가져오라고 명했던 거지. 하지만 무화과 몇 개를 들추자 금세 독사의 모습이 보였는데도 여왕은 그저 거기 있구나 하고는 자신의 팔을 의연하게 뻗어 독사에게 내주었다는 거야. 순간 마릴린은 마치 최면에 걸린 듯 번쩍 눈을 뜬다. 엄마는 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이야기의 결말을 이렇게 풀어낸다.
사람들이 확인해 보니 과연 클레오파트라의 팔에는 희미한 이빨 자국 두 개가 찍혀 있었어. 여인의 죽음으로 인해 심히 낙담했음에도 불구하고 옥타비아누스는 그 위대한 영혼에 감탄과 존경을 표하지 않을 수 없었단다. 결국 먼저 간 안토니우스 곁에 여왕으로서 합당한 예를 갖춰 성대한 장례를 치러주었지. 그때 어디선가 알랑의 목소리가 들려온다. 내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그놈의 뱀을 잡아 마릴린을 위해 멋진 뱀가죽 신발을 만들었을 거야. 커트 코베인 디스코텍에 가서 신나게 춤출 수 있도록 말이야. 위크레스가 잔뜩 인상을 찌푸리며 획 돌아보자 반쯤 열린 방문 사이로 골칫덩이 막내 녀석의 얼굴이 빠끔 내다보인다. 넌 어서 가 잠이나 자. 누가 그런 거 신경 쓰랬어. 그런 다음 엄마는 몸을 일으키면서 딸에게 약속한다. 내일 밤에는 어느 젊은 목동의 아름다운 눈동자를 위해 사포가 어떻게 높은 절벽에서 몸을 날려 푸른 바다에 뛰어들었는지를 얘기해주마. 그러자 마릴린이 코를 훌쩍이며 묻는다. 엄마, 제가 나중에 크면 남자아이들과 같이 디스코텍에 춤추러 갈 수 있을까요? 물론 절대로 안 되지. 네 동생 말은 전혀 들을 필요가 없단다. 걔는 언제나 바보 같은 소리만 해요. 너도 이미 알고 있겠지만 너처럼 못생긴 계집애하고 어느 사내가 춤을 추고 싶겠니? 자, 어서 가서 악몽이나 꿔요. 그러는 게 훨씬 더 현명한 짓이란다. 어김없이 무거운 표정을 하고 위크레스 튀바슈가 남편이 있는 방으로 돌아오자마자 곧 아래층에서 초인종이 요란하게 울린다. 그럼 그렇지. 밤에는 항시 대기하고 있어야 한다니까. 내가 나가보리다. 미시마는 한숨에서 내쉬며 자리에서 일어난다. 어두컴컴한 계단을 더듬더듬 내려가면서 그는 연신 투덜댄다.
아이고, 이거 하나도 안 보이는군. 자칫하다가는 그대로 굴러떨어지겠어. 계단 꼭대기에서 갑자기 알랑의 목소리가 들린 것은 바로 그때다. 아빠, 너무 어두워서 그러니 차단기 스위치를 누르세요. 오, 또 꼬마 선생이로군. 그렇게 친절히 일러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나이다. 그렇게 비아냥대면서도 아빠는 아들의 충고를 귀담아 듣는다. 깜빡거리는 전등 불빛 속에서 무사히 계단을 내려간 미시마는 곧장 가게의 네온관 한 줄을 마저 점등한다. 그가 다시 2층으로 올라오자 베개를 등에 대고 기댄 채 손에는 읽다만 잡지를 쥐고서 아내가 묻는다. 누구예요? 알게 뭐야. 그냥 인생 다산놈 같은 표정으로 텅 빈 권총을 가지고 있더군. 그래서 머리에 어서 쑤셔박으라고 창문 앞 탄약 상자에서 적당히 몇 알 골라내줬지. 근데 당신 뭐 읽어? 작년 통계요. 40분마다 자살이 한 건씩 발생했는데 전체 15만 건의 시도 중에 성공한 건 12,000건이었다고 하네요. 엄청나죠? 그렇군. 정말 엄청나. 실패하는 사람이 그 정도나 된다니. 우리한텐 그래주는 게 또 다행이지만. 자, 불이나 끄고 어서 잡시다, 여보. 그래요, 잘 자요. 한편 방 저쪽 구석에선 알랑의 목소리가 다시금 들려온다. 좋은 꿈 꾸세요, 아빠. 좋은 꿈 꿔요, 엄마. 부부는 또 땅이 꺼져라 한숨을 내쉰다. 네, 자살가게입니다. 시뻘건 핏빛 점퍼를 거친 튀바슈 부인은 전화를 받자마자 잠시 끊지 말고 기다려달라고 말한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무슈. 그러고는 불안과 근심으로 얼굴이 말이 아닌 한 여자 손님에게 부지런히 거스름돈을 쥐어준다.
잠시 후 손님은 환경 친화적 분해용지로 된 쇼핑백을 손에 들고 밖으로 나간다. 한쪽에는 자살가게, 한쪽에는 실패한 삶을 사셨습니까? 저희 가게로 오십시오. 당신의 죽음만큼은 성공을 보장해드리겠습니다. 라는 문안이 새겨진 쇼핑백이다. 위크레스는 손님의 등 뒤에 대고 명복을 빕니다, 마담 외치고는 수화기에 대고 통화를 계속한다. 여보세요? 아, 무슈 창이시군요. 물론 기억하죠. 오늘 아침 밧줄을 사가시지 않으셨나요? 네? 우리를요? 저기 잘 안 들리는데요. 장례식에 우릴 초대하시겠다고요? 어머, 자상도 하셔라. 근데 언제 식을 치르실 건가요? 아, 벌써 목에 밧줄을 거신 상태라고요? 그럼 가만히 있자. 오늘이 화요일, 내일이 수요일이니까. 그럼 장례식은 목요일에 치르시겠군요. 잠깐만 끊지 마세요. 남편한테 물어볼게요. 아내는 저 가게 안쪽 신성고 옆에 있는 남편을 소리쳐 부른다. 미시마, 지금 무슈 창한테서 전화가 왔는데요. 왜 있잖아요. 잊혀진 종교 단지 관리인으로 일한다던. 그래요. 마호메트 동이요. 이번 목요일 자기 장례식에 우릴 초대하고 싶대요. 근데 그날이 혹시 죽어도 상관 안의 상사에 새로 들어온 판매원을 보기로 한 날이 아닌가요? 아, 그건 다음 주 목요일이에요? 그럼 괜찮겠군요. 그러고는 다시 수화기에 대고 말한다. 여보세요? 무슈창. 여보세요? 하, 그놈의 밧줄 제법 신통하네. 이제 슬슬 축제도 다가오니 사무로 꽃놈들로 다시 주문 좀 해놔야겠어. 얘야, 마릴린, 이리 좀 와봐라. 마릴린 튀바슈는 이제 17살이다.